5월 13일 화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더 1장 1절에서 22절입니다. 에스더 1장 1절에서 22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은 지 제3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날이 지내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배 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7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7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왕이 사례를 아는 현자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그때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의 7 지방관 곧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이라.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까? 므무간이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뭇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는 왕후의 행위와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하니라. 왕과 지방관들이 그 말을 옳게 여긴지라. 왕이 므무간의 말대로 행하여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아멘. 에스더서는 세계사의 시기로 보면 주전 486년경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2500년 전에 있었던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특징은 구약 성경 중에서 여성의 이름으로 된 성경이 딱 두 권이 있는데 하나가 룻기이고 다른 하나가 바로 에스더서입니다. 당시 페르시아 제국의 왕이었던 아하수에로 왕과 그의 아내가 된 왕비 에스더, 그리고 에스더의 삼촌인 모르드개와 유대인의 대적인 하만이라는 총리, 이렇게 네 사람이 이야기를 끌어가는 구조입니다. 에스더서는 바벨론에 의하여 유다 왕국이 멸망하고 페르시아의 수도인 수산성에서 살아야 했던 유대인 중에 왕궁의 문지기가 된 모르드개와 일찍 부모를 여의고 사촌인 모르드개 손에 자라서 황제의 아내가 된 에스더가 모르드개와 유대민족을 제거하려는 하만이라고 하는 대적과의 긴장, 갈등, 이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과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잘 보여주는 성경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1절에 소개된 대로 당시 페르시아 127도를 다스리는 대제국을 통치하던 아하수에로 왕은 세계사에서 보면 페르시아의 황제였던 크세르크세스를 말합니다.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300이라고 하는 영화에 등장하는 짐은 관대하다, 짐은 관대하다라고 외치는 거만하게 생긴 왕 크세르크세스가 바로 오늘 에스더서에 등장하는 아하수에로입니다. 1장의 설명에 따르면 아하수에로가 왕위에 즉위한 지 3년이 되었을 때 성대한 연회를 베풀고 수많은 사람들을 초청하여 자신의 위세를 과시하는데 잔치를 벌인 기간이 무려 180일, 6개월입니다. 그러니까 반년이나 잔치를 벌였다고 되어 있죠. 거꾸로 생각해보면 일반 서민들, 백성들의 삶은 어떻게 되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180일의 잔치가 끝나고 다시 7일 동안 수산성에 있는 왕궁 후원뜰에서 수산성에 사는 백성들을 위하여 별도의 연회를 다시 개최했고, 이 자리에서 적당히 술에 취한 아하수에로가 자신의 아내인 왕후 와스디에게 백성들 앞으로 나와서 아리따움을 보이라고 지시했는데 이를 왕후 와스디가 대놓고 거부한 겁니다. 당연히 아하수에로 왕은 속에서 열불이 날 정도로 기분이 상했고 고관대작들 앞에서 체면이 완전히 구겨졌습니다. 완벽하게 왕비 때문에 망신을 당한 셈인데 그렇다고 어쩌겠습니까? 속만 부글부글 끓는 거죠. 그런데도 쉽게 아하수에로 왕이 와스디를 치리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페르시아의 왕비, 왕후는 왕궁 내의 7개의 고귀한 가문의 여자 중에서 선발해야 했습니다. 이 7개 가문은 왕의 자리도 좌우할 정도로 영향력이 컸습니다. 와스디 역시 이 7개의 가문 중에 어느 한 가문의 출신일 것이고 함부로 와스디를 치리하는 것은 엄청난 반발을 감수해야만 했던 일입니다. 그렇다면 와스디는 왜 왕의 지엄한 명령을 거부한 걸까요? 아마도 자신이 왕의 소유물이나 왕을 드러내는 액세서리가 아니라는 것을 주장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당당하게 여성으로서의 자기 목소리를 내는 깨어있는 신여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지나쳐서 결국 자신의 인생을 망치고 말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당시 므무간이라고 불리던 정계의 실력자가 머뭇거리고 있는 아하수에로 왕에게 이렇게 압력을 넣습니다. 왕후 와스디의 행동은 왕에게만 잘못한 것이 아닙니다. 각 지방의 관리들과 뭇백성에게도 잘못한 것입니다. 만약 왕의 명령을 거절한 것이 나라 안팎의 소문이 날 경우 모든 남편들이 아내들에게 무시를 당하게 될 겁니다. 따라서 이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본보기로 왕후를 그 지위에서 폐위해야 합니다. 어쨌든 와스디는 매우 용모가 아름답고 또 든든한 가문이라는 배경이 있고 꽤 자기 주장이 강한 똑부러지는 여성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와스디를 아하수에로는 무척 사랑했고 자랑스럽게 여겼는데 잔칫날 망신을 당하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다가 정계 실력자들의 강력한 요구에 굴복하여 결국 와스디를 왕후의 자리에서 폐위하고 맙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아하수에로 왕은 와스디를 못 잊죠. 그래서 빨리 잊으라고 새롭게 왕비를 선발하게 되고 그것이 이제 내일 2장에 살펴볼 내용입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유대인들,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의 자리에 오르게 되고 훗날 유대인들을 전멸당할 위기에서 구원하는 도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세상의 모든 일들 속에는 하나님의 주권과 개입하심이 들어있습니다. 이걸 섭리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그대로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살펴볼 에스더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세계 역사 속에 그 이면에 하나님의 거대하신 통치와 주권이 들어있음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끄심에 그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그 섭리를 순종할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